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12월 23일 수요일 시그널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골드 폭락장 수익 해외선물 자동 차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다우 기준 0.67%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영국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 이후에 또 신종 변종 바이러스가 지금 창궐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시장의 우려가 좀 표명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 오늘 골드 선물을 통해서 수익 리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3,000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매뉴얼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뉴스 보면서 시작할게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뉴욕 증시가 0.67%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로나 변종이 다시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좀 우려감을 나타내고 있죠. 일단 뭐 코로나19 백신이 변종 바이러스에도 효과를 보일 것이다, 뭐 이런 얘기는 있는데, 기존에 나왔던 백신 출시, 부양책 도입 이런 부분들은 이미 상당히 지금 시장에 많이 반영되었다고 지금 생각되기 때문에 어제는 지금 하락세로 최근 흐름에서 0.67% 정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골드 볼게요. 골드는 네 번째 있죠. 네 번째 골드 확대하고요. 골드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장 개장쯤 하고요. 첫 번째 신호 골드는 매도입니다.
골드, 골드 매도 진입.
소리와 함께 이제 신호를 같이 받아주죠. 첫 번째 12tick 익절 나가고요.
골드 익절,
2차 24tick
골드 익절,
본청으로 걸립니다. 36tick까지 챙기고 2차 진입 보겠습니다. 2차 진입. 2차 골드 매도.
골드, 골드 매도 진입.
1차 익절 나가고요.
골드 익절,
2차 24tick, 3차 40tick까지 빠집니다.
골드 익절, 골드 익절,
골드 2차 진입도 매도 진입이었고요. 12tick, 24tick, 40tick까지 해서 총 76tick 하고 3차 진입까지 보겠습니다. 쭉 빠지죠. 지금 1870선에서 지금 큰 하향세를 다시 한번 그리고 있습니다. 골드 매도
골드, 골드 매도 진입.
세 번째 진입까지 보고 있고요. 1차 익절,
골드 익절,
2차 24tick까지 갔고요. 본청까지 걸리네요.
골드 익절,
이렇게 해서 1차하고 3차는 지금 본청이 한 번씩 나오면서 전체 170만원 골드.
이렇게 봤습니다. 성탄이 지금 이틀 앞으로 다가왔죠. 편안한 연말 되시고요. 오늘 골드 폭락장 수익 같이 한번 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